소, 요즘에 뭐 배우는지 알아요? 요즘에 뭐 배워? 최근에 배운 게 뭐야?
어, 그 다각형인데 다각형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어요.
응. 그 전에는 뭐였지? 다각형 바로 전에?
아, 다각형 아닌가? 아무튼 그, 그 전에는 삼각형하고 분수, 아, 그 소수 더하기까지.
응. 응. 소수. 소수 좀 물어볼게, 소수. 소수를 좀 물어보면, 아, 예를 들어 삼십오가 있고 삼 점 오가 있어.
네, 네.
삼십오는 삼 점 오의 몇 배죠? 삼십오는 삼 점 오의 몇 배입니까?
열 배?
열 배? 음흠. 그럼 거꾸로 삼 점 오는 삼십오의 몇 배?
좀,
음. 삼 점 오는 삼십오의 몇 배일까요?
백 배?
백 배. 자, 삼십오와 삼 점 오는 소수점이 이거 몇 점, 몇 칸 차이 나는 거죠?
한 칸?
한 칸. 한 칸이면은 열 배가 아니면 십분의 일 배죠.
네.
그쵸? 음. 두 칸 차이 날 때가 백 배나 백분의 일 배지. 열 배를 하지, 열 배를 하면 숫자가 커질까 작아질까? 어떤 숫자에다 십을 곱해. 그 숫자가 커져 작아져?
그죠.
커지지? 십분의 일 배를 하면 커져 작아져?
작아져.
그럼 선생님 다시 물어볼게요. 아까 삼 점 오는 삼십오에 몇 배일까요? 음. 내가 삼 점 오야. 그러니까 삼십오한테 뭔가를 곱해. 그래서 삼 점 오가 되는 거야. 그럼 삼십오가 삼 점 오가 됐네? 그럼 커졌어요? 작아졌어요? 삼십오가 삼 점 오가 됐어.
작아진 거.
작아졌죠? 그러면 열 배가 십분의 일 배, 일 배일까?
열 배? 아, 십 분의 일, 십 분의 일.
열, 그치, 십분의 일이지. 열 배 하면 숫자가 커지잖아.
네,
그치? 작아졌다는 거는 소수점이 거꾸로 가가지고 하나가 작아진 거지. 그치?
네,
요거 아직 조금 헷갈리나? 여기를. 그런 문제 많이 있었지? 많이 풀었지, 여기? 뭐, 뭐는 뭐의 몇 배입니까? 뭐 이런 거. 그래서 열 배냐, 뭐 백분의 일 배냐, 뭐 이런 거 했던 거.
네,
그리고 요거 하나만, 하나만 더. 여기 보면 여기 틀린 거 좀 많거든, 여기? 여기 보이지?
네,
여기 더하기는 틀린 게 없어. 보니까 소수 더하기는 틀린 게 없는데, 빼기에서 여기 좀 많이 틀렸거든? 여기 혹시 너, 그, 제 하준이가 왜 틀렸는지 기억나?
네.
이거 왜 틀렸던 것 같아? 여기가 다른 거랑 뭐가 달라서 틀렸을까? 여기가 좀 기억나 혹시?
음, 수가 한, 한 자리가 없어요.
음. 그치, 요 끝에 하나 비었지? 그래서 아마 처음 썼을 때 여기 아마 있어서 틀렸었을 거야. 아마 틀린 애들. 그러니까 여기 하준이뿐만 아니라 여기 요 부분 틀린 친구들은 다 거의 틀린 답이 똑같아, 항상. 그래서 요 끝에 할 때는 항상 여기 사실 영이 있는 거다. 오케이? 여기 끝에 영이 있는 거니까 여기서 앞에서 하나 빌려와서 하는 거. 그거 까먹지 말고. 오, 지금 이제 도형 하잖아, 요즘에는.
네.
도형은 별로 안 어렵나? 어, 도형이 괜찮아? 계산하는 이런 쪽이 괜찮아? 어디가 좀 나은 것 같아? 굳이 하나만 뽑자면?
계산.
계산이 더 나아? 도형은 왜? 좀 도형은 계산은 별로 없잖아, 사실.
그러면, 네.
계산도 간단하고.
근데 그리기가 좀 귀찮아요.
음. 아, 그리기가 귀찮아서.
네.
그래, 음, 그럴 수 있죠. 네, 그럴 수 있지. 이등변 삼각형은 어떤 걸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한다?
어, 두 변의 길이가 각 같은 삼각형.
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. 오케이.
알겠습니다.